오늘은 커피 맛을 좌우하는 요소 중 하나인 생두의 신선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로스팅에서 볶은 커피는 원두, 볶기 전에는 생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두도 수확된 시기에 따라 세 가지로 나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는 바로 뉴크롭입니다. 뉴크롭은 수확한 지 일 년 이내의 생두로 약 십이 퍼센트의 수분을 머금고 있어 아주 신선하죠. 두 번째는 패스트 크롭입니다. 수확 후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의 생두를 말합니다. 이 시기의 생두는 뉴크롭보다 수분과 향미, 유지 성분이 부족해서 커피 맛이 조금 떨어집니다. 세 번째는 올드 크롭입니다. 수확 후 이 년이 넘은 생두인데 이 생두는 향미와 수분, 유지 성분이 거의 없고 바디감과 산미도 사라지며 건초향이 느껴지죠. 그렇다면 커피가 정말 맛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신선한 뉴크롭 생두로 볶은 원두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원두를 고르셨나요? 다음에 커피를 고를 때는 꼭 생두의 신선도도 확인해보세요.